자위는요?
아니.
네.
자기나 하세요.
아, 자위는 해도 돼요? 저 항문에 털 되게 많은데. 저는 씻고 치마. 이렇게 치마, 어우, 야한데?
왜요?
밑에 못 보겠어요.
저 왜 봐요?
이 상황에서 발기가 되는 사람은 그냥 야한 생각을 하는 걸 것 같은데?
발기 생각이 없으세요?
수치스러운데 어떻게 발기가 돼요?
그죠?
네. 발기도 될까봐 걱정을 했는데.
발기가 되시는 분들이 있으시고 아니신 분들도 있으세요.
네. 이거 뽑으면 얼마나 안 나요?
낙이 본격적으로 시작하시는 거는 일주일 정도 있다가 올라오실 거예요.
아, 금방 올라오네요. 중학교 때 아빠 면도기로 면도해본 뒤로 처음인 것 같은데. 근데 조금 있으니까 수치스러운 것도 없다 이제. 근데 여전히 밑에는 못 보겠어요. 막 자지러지는 사람이 실제로 있어요?
진짜 많이 아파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
아, 그 유튜브처럼 그렇게요?
조금 오버를 하시는 것 같기는 해요.
그죠? 역시 다 픽션이야, 유튜브에 나오는 거. 덜 아프다 그래도 아예 감흥도 없는데? 아, 이러니까 연기하는구나 다들. 별게 없구나.
그렇지 않아요.
그래요?
막 때는
슈가링도 아주 난리치는 분들이 있던데.
그래요?
네. 아, 선생님도 일이니까 진짜 감흥도 없겠다.
저 처음에 무서웠죠.
진짜요?
처음에 이 공간에 남자랑 남성분 하는 게 무서웠죠. 처음에. 남자분 이 공간에 이제 두 분이 이렇게 있으니까 둘이서.
그럴 수 있겠다. 근데 그거 아시죠? 요즘 세상은 이런 분위기면 남자가 더 무서워요.
그래요?
고소당하면 어떡해요? <laughs> 세상이 변했잖아요. 네, 남자가 더 무서워요.
어쩐지 와서 말을 안 하더라고요.
아, 남성분들이요? <laughs> 고소당할까봐. 제가 수치스러워하는 거를 아무렇지 않아 하시는 게.
하도 많이 봐서?
그렇기도 하고 일이시니까. 저는 막 뭐 성기, 요도, 클리 이런 거 얘기하는 게 저한테는 진짜 라면 먹자 이런 얘기랑, 아, 라면 먹자면 또 야한 얘기구나. 밥 먹자! <laughs> 뭐 먹을래? 약간 이렇게 되게 아무것도 아닌 이야기인데 굉장히 얼굴도 못 쳐다보시는 분들이 많죠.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 맞긴 맞죠?
하고 있어요. 너무 잘 참으시는데요?
여러분, 슈가링 왁싱은 하나도 아프지 않습니다. 다 개뻥, 구라, 픽션이에요. 근데 이 정도 고통을 못 참으면은 아무 고통도 못 참을 것 같은데.
아프긴 한데 좀 참을 만한 고통이잖아요?
아프다라는 표현을 쓰기에 좀 아까워요. 그냥 때밀이 하러 갔을 때 좀 힘이 센 아저씨가 밀어주는 느낌? 나 안 받고 있는지 알겠다. 아, 이거 생방으로 틀걸. 저는 헬존 언제 하나요?
이제 곧 갑니다. 기대되시나요?
네, 차라리 아팠으면 좋겠다. 원래 고통 그런 거 잘 몰라서.
그래서 처음에는 아파하시거든요. 아이고. <laughs> 제가
이거 그냥 떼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이렇게 좀만 이렇게 얹어놓을게요.
네.
죄송해요.
아유, 괜찮습니다. <laughs>
진짜 웃기다. 이제 곧 헬존 가요.
네.
이미 하고 있는데.
그죠? 저 그 제일 아프다는 부위 받고 있습니다. 그냥 뭐 제가 잘 참는 걸 수도 있고 선생님이 잘하는 것도 맞고. 그냥 내가 보기에 유튜브 픽션이야.
어떤 손님은 군인인데 휴가 때는 왁싱을 안 한대요. 평소에는 하는데 이걸 하면은 관계를 이제 이틀 3일 정도 못 하는데 그러면 휴가가 끝나버리죠.
자위는요?
아니요.
네.
자기나 하세요.
아, 자위는 해도 돼요?
아니, 저한테는 중요한 거예요.
네, 자위 하세요?
아, 왁싱하고 자위는 바로 해도 돼요? 아, 관계만 안 하면 되는 거구나. 지금 제일 아프다는데 하는 거 맞죠?
맞아요. 여기만 하고 이제 고환하고 항문하면 끝이에요.
아, 항문에 털 되게 많은데.
항문 좀 아프지?
아, 남자가 이래서 비싼 거구나. 오래 걸리니까. 저희 머리에는 계속 붙여놔야 되는 건가요?
아, 해드릴게요. <laughs> 피부가 되게 뽀얗시네요.
그래요?
벗고 나면.
아직 저도 제 거를 안 봐서.
끝나고 여기도 비추나요?
아니요.